그, 자, 정현 잘 가요. 그 제가 목이 완전히 잠겼어요.
네, 조금 전 대통령실에서 진행된.
예. 이런데도 제가 또 이게 유튜브, 유튜브 찍는 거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말한다는 핑계 대고 하는데, 한 달 전에 저희 아버지가 뇌경색으로 어, 이렇게 오셨어요. 뇌경색이 팔십칠 세신데 어, 주증상이 뭐냐면은 언어장애예요. 오른쪽 팔다리 힘도 없지만은 주증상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전혀 의사소통이 안 돼. 그래도 지금은 좀 나아졌어요. 제가 아버지 뇌경색으로 이렇게 왔을 때 제가 아버지 안 찾아갔어요. 어. 왜, 왜 안 찾아갔냐면은 제가 한의사지만은 아버지는 저를 작년 추석 때 제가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중에 말기암이 된다든지 연명치료하게 된다든지 하시면요 곡기를 끊으세요. 근데요 저는 그 곡기를 끊으라는 말이 아버지 자살하세요라는 말인 줄 몰랐어. 어? 그 댓글로 자발적인 뭐라고요? 자살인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평생을 뭐로 살았어요? 목사로 살았어요. 예. 자살하면 돼요, 안 돼요? 제가 자, 저, 제가 자살하러 가는 게 아니야. 제가 유튜브를 보면요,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지금까지 한 이천오백 개 영상을 찍어놨어. 제가 대통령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게, 제가 정치인으로 국회의원이나 시장으로 제가 출마할 수 없는 게 뭐냐면은요, 이천오백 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나가는 순간, 출마를 선언하는 순간 뭐가 된다고? 아니지, 그게 제 모든 게 민낯이 다 드러나 버려. 제가 아직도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뭐예요? 세상이 저한테 관심을 안 가져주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떠들 수가 있는 거야. 제가 저랑 일 년 가까이 함께 했던 그 강아지 소리가 있어요. 어, 저를 대신해서 죽은 거야. 음. 우리가 저 건물 그 충북 제천시 내제로 삼백, 그 이천사백 평의 땅에다가 연건평 칠백 평이라고 하는 건물을 제가 지었어요. 어, 제가 건물이 올라가는 순간 뭐라고요? 이게 바벨탑인 거야.
음.
어느 순간 뭐라고요?
밥을
바벨탑에 의해서 내가 쓰나미로 무너지겠다. 나를 압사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내가 뭐 했지? 예. 그런데 아직도 살아있어요. 살아있다는 말에는 어떤 희생이나 대가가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말을 못하잖아요. 어. 왜 말을 못할까? 말하지 말란 얘기지. 떠들지 말란 얘기고 침묵하라는 메시지예요. 그런데도 뭐 하는 거예요? 말하잖아요. 이 말한다는 거는 한편으로는 세상을 향해서 말하기도 하지만은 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일기를 쓰는 거라고. 아카이브라고. 제가 여러분들을 침을 놓지만요. 제가 여러분들을 고치지만은 결국은 누구를 치료하는 거라고? 여러분들의 몸에다가 저를, 여러분들을 치료한다는 명목으로 저를 치료하는 거예요. 뭐 자꾸 제가 이런 얘기하면은 뭐 하지만은 저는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에요. 여차하면 뭐예요? 좌에 붙었다가 여차하면 뭐라고? 우에 붙는 사람이라고. 다만 이 윤 대통령의 저 비상계엄에 대한 시그널을 보면서 뭘 메시지가 뭐냐 이거지. 저 윤 대통령이 가리키고 있는 저 손가락은 어디를 향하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단순하게 뭐라고요? 해프닝이다, 개망신이다. 이놈을 바지가랑이 내려서 탄핵시켜야 된다 하지만은 그거는 누구의 논리야? 이재명의 논리예요. 예. 근데 지금 윤 대통령이 지금 담화 발표한 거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국민의힘과 함께 하겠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무슨 정치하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신임을 묻는 거라고. 나 더 이상 못하겠다. 이래가지고는 탄핵을 예를 들면은 이렇게 스물두 번이나 탄핵을 당하면서 팔다리 다 잘라내면서 식물인간이 되게 만드는 이런 정부를 대통령으로는 더 이상 못 해먹겠다는 거야. 심한 얘기로요. 뭐 치밀하지 못했다 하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대통령의 다음 비상계엄이 뭐예요? 군인들한테까지도 전달이 됐다 안 됐다? 안 된다는 거야.
안,
심한 얘기로 비상계엄해라, 대통령 국회의원을 잡아라 해도 안 잡히잖아.
안 잡, 못 잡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 국가냐고. 한편으로는 <clears throat> 국민이 그만큼 성숙했다. 그만큼 시스템이 화돼 있다라는 의미도 되지만은 뭐라고요? 다르게 얘기하면은 대통령 못 해먹는 거야. 제가 그래도 큰 소리 치고요. 남창규 한의원에서 이렇게 마스크 안 쓰고 진료할 수 있는 거는 뭐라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저의 침을, 코로나를, 바이러스를 받아내기 때문에 제가 진료를 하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존재하지 않으면은 뭐라고요? 네, 저는 없어. 심한 얘기로 한의원 망해요. 그래도 제가 한의원이 안 망하고 있잖아. 저 건물 저렇게 짓고도요. 제가 명이 붙어 있다니까. 또 뭐한 얘기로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건물을 짓다 보니까 가정이 파탄나. 아내로부터요, 이혼 당할 수도 있어. 근데 제가 하는 얘기가 그래요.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은 내가 가진 재산 다 아내한테 줄 거예요. 이혼 당하게 되면은.
아, 우리 고향 이쪽으로
저는 뭐라고? 내 한 몸 건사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예. 심한 얘기예요. 여러분들로부터 버림을 받아도 저는 독도에 가든 <laughs> 울릉도에 가든 어디 가든 저는 죽는다 산다?
산다.
산다. 왜? 저 건물 지어보니까 잘 가요.
원장님 수고하세요.
그리고 제가 삼십 년에 한의사를 해보니까요. 아, 결국은 뭐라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야.
이거 일단
누가 뭐라든 저는 제 멋대로 사는 거예요. 제 맛대로 사는 거라고.
이 신발이 어떤 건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남들은 윤 대통령이 바보다. 홧김에 술김에 욱한다 하지만요. 홧김에 술김에 욱하는 것도 그 사람인 거야.
아이고.
그 사람을 누가 뽑았어요?
음.
여러분이 뽑았다니까. 제가 뽑았어요. 그래도 최악의 선택이 아닌 차선의 선택을 하는 게 정치라고.
하나씩 다 꺼내보세요. 하나씩 꺼내보셔. 어떤 거.
여러분들이 왜 저한테 와요? 그래도 딴 데보다는 여기가 나으니까 오는 거야.
애들이 사다리 이건 내 건데.
여기 저보다 더 좋은 데 있으면 뭐예요?
어. 아이고, 당신은 이 빨간색 이거는요?
바로 거기로 간다니까.
그거 아니지. 그럼. 이거요?
저는 그래도 뭐라고요?
에이, 그때 아니야.
이재명이 되는 것보다 윤 대통령이 되는 게 나아.
근데 신발이 바뀌었는데 모르겠어. 아니, 어떤 거?
저렇게 한번 뭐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야. 무슨 색깔인데요?
뭐랑 똥을 싸고 나서 있잖아요. 박, 예를 들면 윤 대통령이 철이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정신 번쩍 든다니까.
들지.
아이고 내가 뭐 했지? 정신 번쩍 들었어요.
간단하게.
저놈을 예를 들면 저렇게 똥 싼 놈을
하나씩 다 꺼내보죠.
응?
내려가지고
그건
안녕하세요.
어, 쫓아내는 것보다는 다시 한번 뭐라고?
아니래잖아요. 그건 아니래. 주인.
주인이 있겠지, 지꺼 지꺼.
등 두들겨 가지고 그래도 한 번쯤은
이거 그러네.
무슨 색깔인데?
실수할 수 있지.
그건 아니에요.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뭐 어디다 갖다 뒀어?
잘해봐. 잘, 한번 기회를 더 줄게. 이게 누가 누구를 다시 정, 대통령으로 뽑는 것보다 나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를 국회로 보내주세요.
네, 찍어드릴게요.
전 절대로 안 해.
졸리네.
저는요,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한의사.
예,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는 거야.
어디 가셔?
아, 밖에서
제가 한동훈이가 대통령이 될 수가 없다고 제가 단언을 해요. 왜 물 건너갔어?
물러나갔어요.
왜 물 건너갔냐면은 이 등은요, 어떻게 하면 안 돼? 일 등을 따라하면 안 돼. 이 등은요, 일 등을 반대해야 돼. 무슨 얘기냐? 삼성전자는요, 대만이나 예를 들어 애플이나
할아버지 가서 찾으셔.
자꾸 신나 좋겠는데 신발이 없어요.
구글을 따라하면 안 돼.
그거 아니에요.
남창규는 예를 들면 박종부 선생님을 따라한다라고 하지만은 제가
그것도 아니요.
그것도 아니래요.
박종부랑 이기려면 뭐 하면 된다고?
아예 아니지. 나 그런 걸 원래
박종부를 거, 부정하면 돼.
그런 사실 뽑은 건데 이게
희한하네.
근데 저는 부정하느냐 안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무슨 색을 신고 왔는지 아세요?
전 학자예요.
기억이 안 나.
뭐라고요?
이거 잘 듣는 거 아니야?
학자다.
어, 그거 보따리 넣으셨나 보다.
학자는 뭐라고요?
아니, 보따리 이렇게 꼼꼼히 싸놓고서.
이게 맞, 맞냐 틀리냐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제 양심으로 살아가는 거야.
맞아.
이게 그래놓고는
그게 뭐로 일단 놓여. 그냥 넣으시면 다 돼요.
그러니까 이게 윤 대통령을 하야시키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할부 지리돼가지고 할부 지리돼가지고.
이, 이 윤 대통령이 던지는 메시지 시그널이 뭐냐 이거지. 비상계엄이 성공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심한 얘기로 봐라 이거야. 이렇게 작동하는 게 나라냐 이거지. 여러분들이 대통령 하겠어요? 저래가지고 나 같으면 안 해.
못하죠.
그리고 그 진짜 사나이에 나왔던 그 박한수 대장 있잖아요. 저랑 나이가 제가 한 살 더 많지만 학번은 같아. 제가 재수 안 했으면은 내 나이라니까.
심한 얘기로 민주화의 그 시대를 살아왔고 독재 시대를 살아냈고 했다고.
안녕하세요.
그런데요, 그 사람이 그래도 그 기수에서는 최고인데 지금 뭐가 됐어요? 바보가 됐어.
음.
제가요 대통령이 됐다든지 계엄사령관이 됐으면 저도 뭐가 됐다고?
있어요.
바보가 돼.
바보가 돼. 그 상황에서는 뭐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다니까. 권력은 준비된 사람한테 권력이 주어져요. 태어날 때부터 나는 대통령 해야지 이런 권력욕에 있는 사람이 계엄사령관이라는 직책이 주어졌을 때 힘을 발휘하는 거야. 심한 얘기로 정치군인이 될 의지가 없는 상태에서 계엄사령관이 됐으니까 뭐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제가 뭐 선동정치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대다수의 많은 국민들은 뭐 하고 있다고? 침묵하고 있어요. 근데 민심은 빙산의 일각인 거야. 어떤, 아니, 그, 어떤 여론이라는 게 실제적으로는요, 구십 퍼센트가 다 뭐 하다고? 말하지 않고 있어요. 예. 당장은 뭐라고요? 이재명이 되는 것 같고 정권이 바뀌는 것 같지만요. 우리는 뭐라고? 대한민국의 대한이라는 말이 뭐예요? 칸이에요. 징기스칸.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느끼는 거지만요. 아파 죽겠다. 나 죽을 것 같아요. 힘들어요. 그런 사람은 죽어요.
자리 빼드.
그래도 뭐한다? 원장님, 제가 살 수 있지요? 살려주세요. 말이 씨라고요. 말이 불씨라고. 똑같은 말이라도 에이씨, 우리나라 이 모양 이 꼴이야. 나 이민 가야지. 그럼 가라니까. 외국 가보니까요, 우리나라가 더 좋아. 제가요, 세금 엄청 많이 내요. 나 세금 내기 싫어. 심한 얘기로 나만큼 세금 내고 국회의원 하라니까요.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싫어서 제가 세금 안 낼 거예요. 한때는 제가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일을 했어요. 돈을 버니까 세금이 더 나가. 그래서 아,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맛이 가는구나. 내가 죽는구나. 살려면은 너무 무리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적절하게 브레이크가 걸어요. 그런데 그래도 뭐 하는 거요? 이렇게 목소리가 맛이 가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치료하고 진료하는 게 좋아. 돈을 더 버느냐? 이건 부수적인 거예요.
아, 그 원장님 뭐 그러지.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번쯤 기회를 줘야 돼요. 제가요, 똥 오줌 안 싸는 놈이 아니야. 제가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도 뭐라고요? 부족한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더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하는 거라고. 제가 열심히 공부한 이유가 뭐라고요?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결핍이 있기 때문에 도전한 거예요. 잘났으면 뭐라고?
됐어.
발전이 없다니까.
응.
그래요. 제가, 저는 박, 윤 대통령 편 아니라니까. 그렇다고 이재명 편도 아니에요. 한동훈 편은 더더군다나 아니고 안철수 편도 아니야. 안철수는 싫다니까. 그래도 이 상황에서 뭐라고요? 자기의 색깔을 말할 수가 있어야 돼. 그렇다고요? 아무 말이라고 막 하면 안 돼.
갔다 와서.
우리나라가요, 그렇게
그저꺼.
막, 막, 막무가내로 무너져서는 안 되잖아요.
지금 여름에 이사 가기로 해서.
근데 무너져야지 일어나는 거야.
사수동.
내가 볼 때는 이 비상계엄이라는 게 뭐예요?
원장님이 오기라시네.
아무 생각 없이 술김에 홧김에 한 게 아니에요. 예, 의도가 있다니까.
커피 한 잔 드릴까?
자, 여기에다가요, 쌀을 담는다, 뭘 담는다 합시다. 담, 잘 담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리야 담아. 돈을 하나씩 담아봐요. 일 원짜리, 만 원짜리, 천 원짜리 담아봐요. 금방, 금방 찬다고. 더, 더, 더 널리면 뭐 해야 돼요? 꾹꾹 눌러야 돼. 흔들어야 돼. 제가 볼 때는요, 구순한 윤 대통령이 보통 내기가 아닌 거야. 다만 뭐라고요? 참모나 주변 사람들이, 국민들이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요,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한테 내가 문자를 보냈다니까. 이게 윤 대통령이 한 수를 노린 거다. 자기 목을, 자기 손을 내주고 자기 목을 내줌으로써 뭐라고요? 국민들한테 어떤 정치인이, 어떤 정치가 바른 정치인지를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지역구가 국회의원이 이선이에요. 이선 되기가 쉽지 않아. 이선 했으면 삼선 해야지. 그래서 제가 이재명의 이중대가 되지 마세요. 차라리 윤 대통령과 함께 죽으세요.
그게 살 길입니다. 혹시나 모를까봐. 그래서 주변에서 많이 조언하지만 제가 한의사예요. 제가 이십 년 동안 뭐라고요? 인체파동 원리로 파고들었다니까. 심한 얘기로 제가 이혼을 당했으면 몇 번을 당했어. 지금도 이혼 당할 위치, 위, 위기에 있다니까. 그래도 뭐라고? 내 갈 길 간다고요. 그러면 제가 심한 얘기로 아내를 버리고 여러분들을 버리고 혼자 살고 싶겠어요? 버림으로써 밀침으로써 여러분들을 당기는 거야.
사십 년.
원장님 왜 마스크 안 써요? 마스크가 본질이 아니야.
아니, 어떻게 찬바람이 나서 진짜.
아니, 제가 마스크를 안 쓰니까.
원장님 목이 장독 좋으셨네.
댓글로 마스크 왜 안 쓰냐. 코로나는요, 전쟁의 다른 말이야. 전쟁으로는 돈이 안 되니까 이제는 뭐라고요? 제약산업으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럼 누가 돈 벌어요?
제약회사.
제약 카르텔이 있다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놀아나면 안 돼요. 심한 얘기로 병자 의사는 뭘 먹고 살아요? 의사는 뭐 먹고 산다고?
밥 먹고
돈 먹고 산다니까.
밥 먹고
의사를 많이 뽑으면 안 돼.
잠깐만 쏘고.
제가 삼십 년을 한의사를 하고 나니까요. 야, 내가 식충이었구나. 돈 맛에 살아왔구나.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부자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 부자 되고 싶으면요, 부동산에 투자하면 돼. 비트코인에 투자하면 돼. 하지만 전 안 해요. 이거 해도 돈 부자 된다니까. 부자 됐고. 돈만 바라보면 안 돼요. 화, 병만 바라보면 안 돼. 환자의 아픔을 봐야 돼. 윤 대통령이 뭘 봐야 돼요?
송대.
예, 이면을 봐야 돼. 김건희를 보면 안 되고. 아무리 김건희가 뭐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은 심한 얘기로 단란주점 술집 여자랑 대통령 영부인 할 수 있어요? 아무나 술집 여자 작부랑 안 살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하는 거라고. 아무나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다. 산에 내가 오천 미터면요, 오천 미터의 높이만큼 보여. 대통령이 되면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거를 본다니까. 우리나라가 뭐라고? 대한민국이에요. 아셨죠? 예, 그래요. 열심히 치료해 드릴게요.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께 불안과 불편을 끼쳐드렸습니다.
엄마는 영수. 아이 그 앞에 저기 저 대구 식당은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많이 놀라셨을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다 됐어요? 아니 내가 이제 금방 나왔는데.
저는 이번 계엄 선포와 관련하여 법적, 정치적 책임 문제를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있어요 다. 예, 그거 좀 갖다 놔요.
국민 여러분, 또다시 계엄이 발동될 것이라는 얘기.
예.
김학분 어머니가 이 돈이 주인이야. 김학분 어머님이
이거 못하는 거 가르쳤어.
예를 들면은 이 진료비 삼천 원 내면은 한 육백 원 있잖아요. 여기다 넣어.
손이, 손이 엄마 그가 와.
내가 이때까지 불이웃돕기 안 했는데 지금부터라도 불이웃돕기 하겠다고 이 돈 줘요. 그럼 이 돈이 어디 가겠어? 남창규 원장 김밥 먹는 거라니까. 아침, 아침 김밥 내는 돈이 이 돈이에요. 아침 못 먹고 진료하는 것보다는 김밥 먹고 하면 힘이 나잖아요, 그죠?
고맙습니다. 복 많이 받.
네.
가방.
그러니까 김학분 어머님이 저의 밥줄인 거지.
장갑이 어디 갔지? 여기 주머니.
근데 김학준 아버님, 아버님이 중풍으로 쓰러졌어요. 예. 지금 예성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제가 왕진 갈 거야. 병문안 갈 거라니까요. 왜 갔겠어요?
복 많이들 받으세요.
김학분 어머님이 저한테 한 구석이 있어서.
복 많이 받으세요. 어디로 가셔?
근데 왕진하면요, 제가 을이 돼. 근데 김학분 어머니나 유기성 아버님한테 제가 가면 제가 갑이겠어요, 을이겠어요? 갑이라니까. 왜? 김학분 어머님은 저한테 십일조를 하잖아. 헌금을 한다니까. 헌금을 하는 존재는 누구한테 해요? 신한테 하는 거야. 교주한테 하는 거지. 저는 김학분 어머니의 누구라고? 교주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면 신방을 가도 말빨이 먹힌다 안 먹힌다?
먹힌다.
먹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왕진비 십만 원 줄 테니까 백만 원 줄 테니까 오세요. 제가 안 가. 왜? 뭐 때문에? 돈에 코가 깨기 때문에. 돈이 아닌 거예요. 아셨죠?
네.
이렇게 말해야지 제가 어떻게 돼요? 입꼬리 선을 해서 열심히 살려고 해. 제가 그 강아지 소리를 데리고 있다가 강아지 소리가 저를 대신해서 번제로 죽었거든요. 죽으니까 제가 제일 먼저 한 게 뭔 줄 알아요? 죽자 말자. 강아지가 제가 풀어놨어요. 풀어놓으니까 뭐예요? 왜 풀어놨냐면은 우리 강아지가 다른 개를 안 물더라고. 저를 안 물어. 사람을 안 물어. 아, 그러니까 뭐예요? 풀어놓을 수 있겠다. 제가 떠드는 이유는 제가 뭐예요? 짖지만은 이빨이 없다니까. 여러분들은 안 물어요. 그러니까 제가 짖어. 근데 문제는 뭐라고요? 우리 개가 큰 개한테 물려. 제가요, 유튜브를 찍으니까 미친놈한테 화살을 받아.
음.
그 말은 제가 이렇게 세상을 향해 떠든다는 얘기는 제가 세상으로부터 뭐한다? 물려도 좋다는 얘기예요. 다만 저는 뭐한다? 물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은요. 이게 견주잖아. 요즘은 워낙 개가요, 상전이기 때문에 개가 죽었다는 얘기는 누, 누가 욕먹어요? 제가 욕먹어. 그래서 뭐예요? 강아지 소리 흔적을 유튜브에서 다 지워버렸다니까. 왜? 욕먹을까봐.
안녕하세요.
제일 쉽고 편한 방법은 뭐예요? 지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모나 가족이 죽으면 뭐해요? 다 태워. 다 태워. 제일 쉽고 편한 거는 지우는 거야. 제일 쉽고 편한 거는요, 윤 대통령은 뭐 하는 거야? 탄핵시키는 거야. 그거는 제일 하수가 하는 거야.
나는 누가 될걸 못 못 살리.
고수는 뭐라고요? 잠시 잠깐 뭐예요? 한 템포 쉬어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금은요, 내가 다시 올리고 싶은데 올릴 수가 없어.
오랜만이시네. 적어놨어요.
왜? 이놈 지웠잖아. 언제는 지우고 언제는 올리고. 그 말은 뭐예요? 나, 개가 강아지 소리가 중심이 아니고 누가 중심이었다는 얘기예요.
다 들어가세요.
내 이, 내 이해관계에 의해서 됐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면은 단순한 윤 대통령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전체를 봐야 돼요. 오죽하면은 빨갱이라고 했겠어. 종북이라고 했겠어. 내 친구가 맨날 하는 얘기가 이 나라의 간첩이 엄청나네.
아이고 말하고
난 안 믿어져요.
선생님 장교 장교
그런데 세상은요, 하나만, 좌만 있으면
있는지 안 나가요.
언제 봐?
재미없다니까. 우도 있고 좌도 있고 급진도 있고 보수도 있어야지요. 세상이 어떻게 돼요?
네.
융화가 돼. 그래서 빨갱이만, 빨갱이를 때려잡자 하는 얘기 아니에요.
아이고 목이
빨갱이들이 있기 때문에 뭐예요?
목이
야, 나도 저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아이고 목이 깜짝했네.
그래, 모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백.